안녕하세요, 대표님.
네, 안녕하십니까.
작업이 다 완료됐나요?
예, 작업이 예상보다 상당히 빨리 종료가 돼서 오늘 다시 안내해 드리려고 이제 모시게 됐습니다.
한번 볼 수 있을까요?
제가 설명을 드릴 텐데, 여기 앞쪽에 보시면 그날 첫 손상이 돼서 왔을 때 이 부분 이제 파손이 돼 갖고 교환을 했고, 요 아래에 있는 언더커버 부품도 교환을 했고, 이제 범퍼 케이스 교환했고, 그 다음에 이쪽에 와서 보시면 요 휠 가니쉬 부품 교환을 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이 펜더가 앞쪽에서 충돌 때문에 밀려서 이쪽에 이렇게 딱 간격이 붙어 있었는데 그것도 정상적으로 다 자리를 잡고 도색이랑 복원이 다 완료가 됐고, 말씀해드린 것처럼 이 펜더 카메라도 잘 이제 탈거를 했다가 이상 없이 장착을 했고요. 마지막으로 이상이 있었던 부분이 이쪽에 보시면 이쪽 부분 정도의 뒤쪽에 이제 손상이 돼서 범퍼가 이렇게 딱 갈라져 있었는데 범퍼 케이스도 교환을 하고 도색도 완료가 잘 돼서 이상 없이 작업이 완료됐습니다. 네,
차량 인도 같은 경우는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? 오늘 차주가 안 오신 것 같은데요.
맞습니다. 이제 고객분이 시간이 가능하시면 이제 현장에 방문하셔갖고 직접 운행해서 가시는 경우도 있고, 오늘같이 미리 연락드렸을 때 본인 일정이 있어서 못 오시게 되면 견인해서 이제 보내드리거나 아니면 동의가 잘 돼서 탁송 기사님이나 저희 직원분들도 계신데 보험을 가입한 상태에서 고객님 계신 곳으로 운행을 해서 이동을 해드리기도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고객이 못 오시기 때문에 이제 전문 기사 인력을 통해서 고객이 원하시는 장소까지 이동해 드리기로 했습니다.
대표님, 그러면 결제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?
이제 비용 같은 경우에 이 건 같은 경우에는 보험으로 진행하기로 하셨기 때문에 보험사에 이제 접수된 내용으로 진행을 하셨고, 이제 고객님이 부담하셔야 될 부담금이 있어요. 도-, 자기 부담금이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그 부분은 미리 이제 카드나 계좌로 송금을 해주시는 방법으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요. 오늘은 카드로 해서 결제를 잘 하셨고 완료가 돼서 이제 곧 출발 예정입니다.
혹시 나중에 또 이런 일이 생기면 어떻게 또 처리하면 될까요?
뭐 경우가 다 다르기 때문에 경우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겠지만 큰 과정은 어, 현장에서 사고가 났을 때 문의를 해보시고 위치나 사고의 어떤 상태가 확인이 되면 그 다음 안내를 따라서 지금처럼 견인을 해서 입고하는 방법, 또 다른 방법을 통해서 차를 이동을 하게 돼 있고요. 뭐 제일 좋은 게 모르시는 건 문의하셔서 잘 안내 받으시는 게 제일 좋으니까 언제든지 전화를 주신 후에 또 정확한 설명을 드리시고 안내 받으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